됐어. 이제 모험이지.
자, 모험 방송 할 거고요. 지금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아니야, 거기 하지 마. 거기야?
아니, 여기 넘었어.
아, 넘은 걸로 해. 아, 여기 개 어렵겠다, 진짜. 근데 아까 왜 손오공 부활 안 했지?
진짜 어려워. 부활했어.
아, 했어?
잠깐. 아, 자동 모험 싫어.
자동보험 뭐야?
자동으로 모험하는 거.
지 혼자?
응.
그러면 그냥 뭐냐, 자동 스킬이나 마찬가지네.
자동 스킬 낫다. 응. 근데 골드를 내야 된대.
어, 어, 이해했다. 렉이 좀 걸린다. 어, 왜 하필 병령이냐.
그러면 부활이야.
오, 손오공은 세 명 아니었나? 손오공 죽음 각 아니네. 어, 살았다. 백룡 성공하시면 지금 손오공 턴 좋았다. 성공하시면.
이제 별로 렉 안 걸린다. 뭐야?
아, 해, 그냥 껴. 끼는 게 더 나아.
어차피 렉이 걸리는데.
어. 그럼 얘기 좀 하시죠? 자, 지금 여러분들 백룡이 이제 성광신문 써야 되고요. 어, 아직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성광신문 턴 들어가죠. 어우씨, 백룡 죽으면 바로 카린이 소생 써야죠. 네, 삼 분으로 이제 개봉 시작하죠. 자, 이럴 때 소생 들어가죠. 나와라 지크요. 자, 지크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기술 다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손오공 대, 아, 안 돼!
어, 뭐야?
네, 개봉 스탑이야. 개봉 스탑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미, 이거, 이거.
란사, 란사.
이거. 제발 아무도 죽으면 안 된다. 카린이 제일 중요해. 야, 카린.
카린 부활해.
아니야.
카린 부활해, 어차피.
아니, 아, 알아. 아, 회복 써야지, 회복. 손오공 지금 체력 많이 없으니까. 손오공이 제일 중요해, 지금. 아니야. 어, 지금 카린 먼저 해야 돼. 아, 설마.
안 죽었어.
오케이.
아!
지크, 지크, 지크.
아! 지크 회복. 아!
아니야, 괜찮아. 지크가 우리의 희망이 될 수도 있어, 잘하면.
아니야.
오케이, 카린, 소생. 야, 소생. 아, 씨, 아직 소생 장난 안 나네. 야, 관우소하다면 어떡해.
이거.
어, 그거라도 하고 가게?
내가 이
끝나게? 야, 관우 죽을 듯?
안 죽었어.
오, 안 죽었어.
방어했어.
관우가 방어형인가?
어!
아, 그럼 안 죽지. 야, 지크 이거랑.
아, 못 써. 기절이야.
아, 그러네. 아, 지크 또 죽었어, 이씨. 이런 쓸모없는 새끼. 손오공 부활하면은? 오케이, 카린 이겼죠?
아, 관우가 죽어야지. 이번에 손오공 부활해.
아, 그래?
회복. 스니퍼 회복해야 돼.
그래. 아, 스니퍼 죽으면 안 된다.
제발. 안 죽었어.
저, 스니퍼 피해면이야, 지금.
페메력이야.
오케이! 스니퍼 회복됐고요, 님들아.
아니야. 피가 제일 낮은 애 회복해. 얜 카린은.
어, 알아. 근데 백룡은 죽은 애라서 못해. 그, 소생. 아, 지크 하면 어떡해.
지켜야지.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손오공 지금 못해. 봐봐. 관우 소환했잖아. 관우 죽으면 이제 손오공으로 돼. 근데 소생 하나 더 써서 손오공 부활시켜야 돼.
근데 그 턴이 얼마나 갈지 모르지.
맞아.
만약에 백룡까지 죽으면은 그 손오공에서 백룡이랑 랜덤으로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게 좀 문제지. 자, 다음 편.